안녕하십니까, 윤빛공인중개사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다가구 원룸 중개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다가구 원룸의 위치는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한 올 리모델링된 다가구 원룸으로 석적의 먹자골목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석적에서는 수요가 많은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매물 확인하시죠. 오늘 소개드리는 다가구 원룸은 외벽 도색은 물론이고 내부 전 호실을 깔끔하게 올 리모델링한 사이즈 좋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도 에어컨을 비롯하여 냉장고와 TV 등 최상급의 옵션으로 채워져 있는데요. 다가구 원룸의 경우 매매 시 대출이 일반적인 주택보다 훨씬 적게 나오기에 보증금을 잘 활용하여야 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원룸이 많은 다가구 건물은 보증금이 약한데 반해 투룸이 어느 정도 있는 다가구 건물은 보증금으로 나의 투자금을 어느 정도 회수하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보시면 되고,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이 바로 그런 매물입니다. 총 12가구 중 6가구, 즉 절반 이상이 투룸이고 나머지 6가구는 원룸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투룸의 경우 현재 4개의 호실 중 3개는 전세로 1개는 월세 60만원으로 세입자분이 거주 중이며 원룸은 세입자분들이 모두 거주 중입니다. 현재 공실은 투룸 2가구가 남아있지만 조만간 만실로 채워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룸 내부 확인하시죠. 블랙과 화이트의 깔끔한 조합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주방도 상당히 신경을 쓴 리모델링이라고 보여집니다. 작은 방은 옷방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 큰 방의 사이즈가 상당히 크게 빠진 모습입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세탁기와 건조기는 화장실 내부에 배치가 되어 있어 활용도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다가구 원룸의 현황표 확인해 보시죠. 보증금 합계가 4억 5,500만원, 월세가 267만원이고 매매가는 6억 7천만원입니다. 융자 1억 3,700과 보증금 4억 5,500을 더한다면 자부담은 7,800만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자 부담은 월 43만원, 실수입은 224만원의 다가구 원룸이고 수익률은 34%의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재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리모델링 다가구의 수요는 꾸준할 것이라고 보여지며 구축들은 점점 임대가 어려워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석적 다가구 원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